삼월 삼십일 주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예, 바울이 아덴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지만 전도의 결과는 예, 크지 않았습니다. 일부는 조롱도 하고 일부는 더 듣고 결정하겠다라고 극소수만 믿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우리가 전한다라고 했을 때에 이처럼 다 믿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다 똑같은 복음을 듣고 있지만 같은 반응을 보이는 것은 아니다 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복음을 이제 우리가 믿게 되는 것은 전적인 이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실망할 필요는 없다 하는 거죠. 비록 결과가 우리 기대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복음 전파에 있어서 실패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우리에게 복음 증거를 통하여서 보여주는 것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복음을 전하게 되면 믿음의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에 낙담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고 이번 기회를 통하여 이 복음의 증거를 통하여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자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자들, 소수일지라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울이 복음을 전했지만 어떤 사람은 조롱하고 어떤 사람은 다음에 듣겠다. 그렇지만 또 몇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쉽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를 전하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